죽진 애들 말고 괜찮은 애들로 좀 넣어줘요.
둘이 어떻게 만났어요?
제가 따라다녔어요.
오늘 고마웠어요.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나보고 살인사건의 목격자가 되어달라.
그 사람이 진짜 나랑 장난하나.
무슨 문제 있나요?
당신 진짜 새우랑 차고 싶어?
어떡할래 이제?
솔직히 셋 중에 하나가 죽였다고 해도 뭐.
야, 네가 죽였지.
어딨냐고 강선영이!
네가 그런 거야? 넌 처음부터 알고 있었냐?
배우 박종환은,
차래형 배우는,
송하준은,
윤정일은 같은 배우다.
오늘 소개해드릴 배우는 박종환 배우분인데요. 양치기들이라는 영화에서 거짓말을 파는 남자의 컨셉으로 연기를 하셨다고 하는데요. 거짓말을 한 남자의 말로가 거짓말로 어떻게 끝이 나는지 무척 기대가 되는 영화입니다. 밝은 힘을 가진 배우다. 주변 사람들로 하여금 웃음을 짓게 만드는 그런 힘을 많이 가진 배우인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친구는 바로 차래형 배우인데요. 주인공 완주의 친구이자 가까운 조력자인 명우 역할을 연기한다고 합니다. 무거움과 가벼움의 경계를 넘나드는 배우 차래형 씨의 생생한 연기 기대해 주십시오. 긁지 않은 복권 같은 배우다. 분명히 대성할 배우가 될 것 같고요.
제가 소개할 친구는 바로 배우 송하준 씨입니다. 침묵으로 또 다른 거짓말을 말한 광석 역을 연기한다고 합니다. 송하준 씨가 출연하는 양치기들이 너무너무 궁금하고 기대가 됩니다. 눈이 섹시한 배우다. 하준이 형이랑 같이 연기를 하면서 눈을 마주하다 보면 빨려 들어가는 그런 매력 있는 눈인 것 같아요.
제가 소개할 친구는 바로 연기자 윤정일 씨입니다. 목격자 영민 역을 연기한다고 합니다. 저도 얼마 전에 있었던 서독제 서울 독립영화제에서 양치기들을 이제 선관람했는데요. 어느 순간 제가 그 양치기들이란 영화가 주는 매력에 빠지게 되더라고요. 수도꼭지 같은 배우다. 수도꼭지 밑에는 물이 항상 차있죠. 누군가 돌려주기만 한다면 그 물은 콸콸 쏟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정일 씨가 갖고 있는 매력도 잠재되어 있는 능력도 그만큼 된다고 생각합니다.
김진환 감독님이 잘하셨고 특히 주연 배우신 박종환 배우님 입에 정말 약간 칼을 물고 연기하시는 것 같은 그런 서늘한 느낌 받았었고요. 놓치지 마시고 극장에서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소개해드릴 감독은 김진환 감독입니다. 자기만의 열정으로 뚝심 있게 그 본인이 하고자 하는 이야기를 계속 고민하면서 그 만들어냈던 어떤 그 모습이 기억에 남는 감독이었습니다.
예비 스타들의 보고인 것처럼 너무들 연기들을 잘해가지고 굉장히 집중력 있게 긴장감 넘치는 영화로 재밌게 감상을 했습니다. 6월 달에 극장가에서 이런 신선한 영화 꼭 놓치지 말고 관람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6월엔 양치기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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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월엔 양치기들.
무슨 일 때문에 오신 건지.
제가 나이트 가서 부킹 꼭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저 좀 밀어줄 젊은 친구 하나만 소개시켜 주십시오.
부킹이요? 부킹 뭐 어렵나요?
일단 스카치볼로 큰 거 하나 하고 안주는 과일도 죽순이들 말고 괜찮은 애들로 좀 넣어줘요. 일단 아가씨들 부킹 왔을 때 이렇게 쭈뼛거리고 어색해하고 그러면 안 돼요. 네?
둘이 어떻게 만났어요?
제가 따라다녔어요.
형님 하시는 일이 뭐예요?
저는 뭐 이것저것 해요.
오늘 고마웠어요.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잠시만요. 제가 잘 이해가 안 돼서. 그러니까 나보고 살인사건의 목격자가 되어달라.
거기 적힌 대로만 진술해 주시면 돼요. 사례금은 충분히 드릴게요.
아줌마 큰일 날 사람이네. 집에서 소주를 마시고 있다가 소주가 떨어져서 소주를 사러 나가는 길이었는데 가는 길 근처 골목에서 싸우고 있더라고요. 동네에서 그런 건 흔한 일이니까 아저씨 소주! 오는 길에 다시 그 친구들이 싸우고 있더라고요. 막 X끼 X끼 이러면서.
근데 왜 이제 왔어요? 바로 오시지 않고.
몰랐죠. 그게 살인사건인지.